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외출 후에 하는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보통 집에 오자마자 옷을 갈아입어줘요. 가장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바로 클렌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화장을 하고 잠에 들기 때문에 바로 화장을 지워줘야 합니다. 먼저 HATHERI 원킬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를 이용해서 색조 메이크업을 지워줄 거예요. 이 패드 딱 한 장으로 모든 메이크업이 지워져서 저는 지금 두 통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패드 안에 오일이 굉장히 많이 적셔져 있어서 건성이자 민감성인 저에게도 자극 없이 촉촉하게 메이크업을 지워주고, 고정력이 뛰어난 마스카라들도 패드 한 장으로 지워줄 정도의 세정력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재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굉장히 오일리하기 때문에 이 차 세안은 꼭 필수적으로 해줘야 해요. 이렇게 엠보싱이 있는 면으로 양쪽 아이 메이크업과 눈썹을 지워주고, 엠보싱이 없는 면으로는 피부 메이크업과 입술 메이크업을 지워줄게요. 이렇게 일 차적으로 클렌징 패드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지워주고 나면 이 차 세안을 해줍니다. 세안하기 전에는 꼭꼭꼭 손을 씻어줍니다. 저는 요즘 라운드랩 독도 클렌저를 이용해서 클렌징을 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은 성분이 굉장히 순하다고 해서 사용하게 된 제품이고 약산성 클렌징 폼이에요. 제형이 굉장히 신기해요. 되게 쫀득쫀득하고 녹인 마시멜로를 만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제형입니다. 향도 무향이고 성분 자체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눈에 들어가도 별로 아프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민감성이신 분들이나 정말 순한 약산성 클렌징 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클렌징 폼 단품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세정력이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이 차 세안용으로 추천드려요. 저는 클렌징을 하고 바로 미스트를 뿌려줍니다. 이 미스트는 너무 좋아서 요즘 수시로 뿌려주고 있어요. 세안을 하고 나면 입술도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립밤도 발라줍니다. 이 립밤은 보습력도 좋고 무엇보다 맛있어서 쟁여두고 있습니다.
이제 벨라몬스터 깔라만시 패드로 피부결을 정리해줄게요. 저는 토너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항상 이런 패드를 주로 사용하는데 이유는 귀찮아서입니다. 원래는 코스알엑스 팀플 패드를 사용했는데 너무 많이 사용해서 화이트닝과 각질 케어가 된다는 요 깔라만시 패드를 구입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도 제가 화해 어플로 성분을 확인했는데 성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화이트닝은 아직 모르겠지만 피부 진정, 각질 케어까지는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향이 너무 좋답니다. 이런 패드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정말 살살 피부결을 따라 쓸어줘야 해요. 그래서 저는 엠보싱이 있는 면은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부분에만 사용해주고 있어요. 다음으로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멀티 플루이드 제품을 사용해줍니다. 이 단계는 제가 진정이 필요할 때만 해주는 단계예요. 이 제품이 진정 효과가 정말 좋고 피지 관리도 잘해주는 기능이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되게 산뜻하면서 흡수력도 좋고 수분이 많이 함량되어 있는 제형인데 건성인 제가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는 약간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바르면 꼭 수분크림도 발라주는 편이에요. 다음으로는 이번에 리뉴얼이 된 에뛰드 수분 콜라겐 크림을 발라줄게요. 저는 기존의 수콜 크림을 구 년째 사용하고 있어요. 이유는 젤처럼 가볍고 시원한 발림성, 너무 좋은 흡수력과 보습력을 가지고 있고 유분보다 수분이 부족한 건성인 저에게 유수분 밸런스가 딱 맞는 제품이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 리뉴얼된 수콜 크림은 제가 이 주 정도 사용해봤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제형은 기존의 제품보다 조금 더 리치해졌지만 여전히 발림성과 흡수력이 좋은 젤 같은 타입이고 조금 더 생긴 유분감과 더 분해된 작은 입자의 콜라겐 워터가 함유되어 있어서 그런지 백 시간 동안 지속될 정도로 보습력이 더 좋아졌어요. 유해 성분 여섯 가지도 없는 성분이 착한 제품이라서 저와 같은 민감성이자 건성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 제품을 자기 전 그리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환절기인데도 피부 화장이 뜨지 않고 너무 잘 먹어요. 정말 쫀쫀하고 탱탱한 꿀피부를 만들어주는 꿀템입니다. 저의 피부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는 유리아주 제모스 세라트 제품입니다. 이 크림은 건조한 환절기나 겨울에만 발라주고 있어요. 꾸덕한 버터 같은 밤 제형이고 스파츌라로 떠서 손으로 녹여 사용해주고 있어요. 양이 정말 많아서 몸에도 발라주고 있습니다.
건조함을 바로 잡아주는 크림이라서 건성분들은 환절기에 하나씩 가지고 계셔야 할 그런 제품입니다. 정말 소량만 발라도 촉촉해지기 때문에 아주 소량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저의 피부 스킨케어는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에뛰드하우스 파워래쉬 앰플을 사용해줍니다. 이 제품이 고농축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어서 속눈썹에 집중 영양 공급을 해준다고 해요. 사용하니까 속눈썹이 튼튼해진 게 느껴졌고 탄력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속눈썹 뿌리에 발라주고 남은 양으로 속눈썹도 쓸어줍니다. 바르다가 눈에 들어가면 아프니까 조심해야 해요. 이렇게 저의 나이트 케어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기 전에 배고프니까 에어프라이기에 빵을 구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치즈 베이글과 크림치즈를 같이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매일두유도. 빵도 다 먹었으니까 저는 이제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잘 자요. 안녕.